할렐루야! 예슈아 하마시아, 예슈아 메사야. 2020년 경자년 한민족 통일의 찬가. 한민족 통일의 찬가는 하나님께서 창세전에 만세전에 확정하셨습니다. 한민족 통일의 찬가. 지극히 높은 곳 천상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천하고 낮은 세상에서는 통일의 은총을 입은 천선민족 한민족의 평화로다. 아멘. 천선민족 용어는 최남선 박사께서 최초로 사용하셨습니다. 천선민족이란 창조주 하나님께서 내리신 민족이란 뜻으로서 우리 한민족은 이스라엘처럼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뜻입니다. 선지자 최남선 박사로 호칭한 사람은 현베드로 목사가 최초였습니다. 이유는 성령의 감동을 받은 최남선 박사께서 성령의 말하게 하심을 따라 우리 한민족을 천선민족이라고 담대히 고증하셨기 때문에 선지자 최남선 박사라고 호칭을 현베드로 목사가 명명해 드린 것입니다. 1919년 3월 1일 독립선언 때에 독립선언서를 기초하셨습니다. 미국의 토마스 제퍼슨도 미국의 독립선언서를 기초하셨고 정말로 럭키맨이 되어서 제3대 대통령이 되었습니다. 허나 우리 최남선 박사께서는 이렇게 운이 없으셨는지 대통령은 못 하셨습니다. 다음, 멜기세덱 예슈아 예루살렘께 올리는 기도문. 멜기세덱이란 구약에 오셨던 예수님 살렘 왕을 뜻합니다. 예슈아는 히브리어 예수님의 본명으로서 전능자의 손에서 못자국을 보다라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예루살라임은 예루살렘의 복수형으로서 예수님을 예표합니다. 평강의 왕이신 주님 예슈아여, 어서 속히 지구촌에 다시 오시옵소서. 첫째, 주님의 보좌가 있는 이스라엘 예루살렘으로 임하시옵소서. 둘째, 주님의 보좌가 있는 동방의 예루살렘 평양으로 임하시옵소서. 셋째, 주님의 보좌가 있는 동방의 예루살렘 서울 청와대로 임하시옵소서. 주님의 보좌가 있는 천상의 세계 새 예루살렘으로부터 지구촌으로 임하시옵소서. 한민족 신통일 전략, 성경 속에 답이 있다. Repeat. 한민족 신통일 전략, 성경 속에 답이 있다. 열왕기상 18장 19절, 19장 39절 40절입니다. 그런즉 보내온 이스라엘과 이세벨의 상에서 먹는 바알의 선지자 450인과 아세라의 선지자 400인을 갈멜산으로 모아 내게로 나오게 하소서. 중략 39절입니다. 모든 백성이 보고 엎드려 말하되 여호와 그는 하나님이시로다 하니, 엘리야가 저희에게 이르되 바알의 선지자를 잡되 아세라 선지자 400인 포함 하나도 도망하지 못하게 하라 하매 곧 잡은지라. 엘리야가 저희를 기손 시내로 내려다가 거기서 죽이니라. 하나님께서 하실 일 참수, 하나님께서 하실 일 용서 두 가지가 있습니다. 두 가지 중에 제일 첫 번째, 하나님께서 하실 일 참수, 북한 스텝진 참수. 이것은 아세라의 선지자 400인을 예표합니다. 남한 스텝진 참수, 바알의 선지자 450인은 대한민국의 주사파 빨갱이들을 예표하고, 아세라 선지자 400인은 북한의 김정은의 빨갱이들을 얘기합니다.
이 경우 미국은 북한 방공망 초토화, 이건 필연적입니다. 뭐 지금 김정은이가 이번 2019년 그 연말을 기해서 아주 보채도 보통 보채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미국도 이 북한 방공망을 초토화할 수 있는 모든 준비를 완료한 상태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하실 일 참수인데 북한 스텝진 참수, 요거는 아세라의 선지자 400인으로서 요거는 북한 스텝진을 말하고, 남한 스텝진 참수는 요거는 바알의 선지자 450인으로서 남한 주사파 빨갱이들을 대표합니다. 다음, 하나님께서 하실 일이 두 가지 중인데, 하나는 하나님께서 하실 일 용서가 있고, 하나는 하나님께서 하실 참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하나님께서 하실 일 용서입니다. 북한 김정은 스텝진을 참수치 아니하시고 용서하여 회개의 기회를 주시는 것은 하나님의 고유 권한이십니다. 예, 이 하나님께서 하실 용서는 하나님의 고유 권한이다, 그런 말씀입니다. 이때에 북한의 김정은이 해야 할 일이 있습니다. 북한의 비핵화, 모든 전략자산 100% 폐기되어야 한다. 실천, 모든 핵무기, 미사일, 화학무기 100% 미국으로 이송해야 한다. 예, 모든 핵무기, 미사일, 화학무기, 그 외의 모든 전략자산, 모든 무기는 미국으로 100% 완전히 이송해야 합니다. 이제 다시 한민족 찬가로 돌아갑니다. 서쪽 땅끝 이스라엘의 예루살렘과 동쪽 땅끝 동방의 예루살렘 평양, 또 하나의 동쪽 땅끝 동방의 예루살렘 서울의 청와대가 하나가 되게 하옵소서. 세계 최초 현베드로 목사의 주석. 8월 13일 2019년 8.15 광복절 이틀 전에 현베드로 목사는 청와대 분수대 앞에서 다음과 같은 설교를 했습니다. 청와대 정문 무궁화 꽃은 예수님의 꽃입니다. 그리고 거기에 두 봉황새는 예수님의 꽃을 수호하는 수호천사를 말합니다. 수호천사란 하나님이 계시는 증거궤, 법궤, 언약궤를 수호하는 날개가 네 개가 달린 두 명의 그룹 천사를 말합니다.
두 그룹 천사는 하나님의 전용 열차, 하나님의 황금마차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꼭 이 두 그룹, 날개가 네 개가 달린 두 그룹 천사가 반드시 수행하게 되어 있습니다. 남북한이 복음화 통일로 하나님이 보호하사 예수나라 한민족 기독교 국가 되게 하옵소서. 아멘. 히브리 족속의 두 형제 벨렉과 욕단의 일곱째 아드님 디글라, 영어로는 디클라가 서로 만나게 하옵소서. 아멘. 장자 형님 벨렉과 차자 욕단의 일곱째 아드님 디클라가 만나 서로 얼싸안고 춤추게 하옵소서. 아멘. 두 민족 이스라엘과 한민족을 부르시는 하나님의 부르심이 성취되게 하옵소서. 아멘. 두 민족 이스라엘과 한민족이 하나님의 마음을 시원하게 해드리는 효자 형제가 되게 하옵소서. 아멘. 멜기세덱 예수와 예루살렘의 소원을 이루시옵소서. 아멘. 할렐루야. 예슈아 하마시야, 예슈아 메사야. 예수님의 한수, 예수님께서 세우시는 예수한국 복음통일, 예수님 정부 탄생, 성령님의 조명하에 예수님의 종 현베드로 총장은 주님의 지상명령에 순종하여 예수님의 사자 현베드로 총장에게 명령하신 대로 New Cabinet 예수님 정부 내각의 명단을 발표한다. 대통령 전광훈, 비서실장 김진태, 부통령 황교안, 법무부 장관 윤석열, 국회의장 김문수, 국무총리 오세훈, 대법원장 홍준표, 수석부총리 이춘근, 정치부총리 고성국, 국방부총리 송영선, 인권부총리 백승재, 언론부총리 김진, 기독자유당 고영일, KBS 사장 성창경. Repeat.
New Cabinet 예수님 정부 내각의 명단을 발표한다. 대통령 전광훈, 비서실장 김진태, 부통령 황교안, 법무부 장관 윤석열, 국회의장 김문수, 국무총리 오세훈, 대법원장 홍준표, 수석 부총리 이춘근, 정치부총리 고성국, 국방부총리 송영선, 인권부총리 백승재, 언론부총리 김진, 기독자유당 고영일, KBS 사장 성창경. 할렐루야, 예슈아 하마시야, 예슈아 메사야. 영광과 존귀를 영원 미궁 세세토록 받으시옵소서. 감사하옵고 예슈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아멘.